지난 십이월 말부터 이 자리에 꾸준히 나오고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연설에 앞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엄동설한 추운 날씨에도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집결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서 우리 청년들 연설 잘 들으셨죠? 이처럼 정말 수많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오늘 이 자리로 모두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청년들은 공수처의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시도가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것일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이 바로 결전의 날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공수처의 윤석열 대통령 체포 시도 자체가 부당하고 위법적인 행위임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 연단에 여러 번 서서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은 불법 영장이라고 거듭 언급했음에도 공수처가 오늘 새벽에 불법 영장을 집행하러 이곳으로 온다고 합니다. 먼저 우리 공수처 다 듣게 구호 먼저 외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불법 영장이라고 말하면 여러분께서 철회하라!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불법 영장! 철회하라! 불법 영장! 철회하라! 불법 영장! 철회하라! 공수처법 제삼십일 조에 의해서 공수처가 영장을 발부받으려면 서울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해야 하는데, 이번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은 우리법연구회 출신 빨갱이들이 득실거리는 서울 서부지법에 영장 청구를 했고, 그 서울 서부지법은 해당 불법 영장을 발부해줬습니다. 또한 해당 영장에는 여러분 많이들 들으셨겠지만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와 백십일 조를 예외로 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와 백십일 조 그 어디를 찾아봐도 예외 조항은 없습니다. 맞습니까? 이는 공수처가 자신들의 법 위에 있다고 방증하는 셈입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여러분께 좋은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 경호를 관저, 경호하는 제오십오 경비대가 우선적으로 본인들은 공수처의 대통령 관저 출입을 허가한 적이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구호 한번 크게 외치고 오겠습니다. 공수처 해체!
공수처 해체!
공수처 해체!
공수처 해체!
서부지법 해체!
서부지법 해체!
서부지법 해체!
서부지법 해체!
자, 여러분 많이들 들으셨겠지만 지금은 좌파 대 우파, 민주당 대 국힘의 그 어느 대립구도도 아닙니다. 지금은 대한민국 대 반대한민국의 대립구도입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엉동선한 추운 날씨에 왜 고생하고 있는지 아시죠? 바로 우리 자유대한민국에 암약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이럴 때는 정말 그들에게 힘을 실어준 세력이 원망스럽고 왜 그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하는지 회의감이 몰려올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지키지 않으면 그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우리 오늘 살아도 여기에서 살고 죽어도 여기에서 죽읍시다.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을 모아서 우리의 조국 자유대한민국을 반드시 수호합시다.
수고합시다.
마지막으로 이공삼공 청년들에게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되고 힘든 삶 살고 계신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가 없으면 우리의 삶도 더 유지되지 못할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밤낮 할 것 없이 이 자리를 정말 열심히 지켜주고 계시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지금 당장 이 자리로 나와서 우리 어르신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나라 자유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한번 지켜봅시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만 외치고 다음 연사분께 마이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좀 더 크게 민주당 해산!
민주당 해산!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마지막 체포 무효!
체포 무효!
체포 무효!
체포 무효!
마지막 체포 무효!
체포 무효!
감사합니다.
아.